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기록 향상 중급사활 아흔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이 중급사활은 기본사활과 더불어서 저의 이제 강좌 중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데요. 뭐 이렇게 바둑 좀 잘 두시는 분들은 이 중급사활이 가장 뭐 클래스에 맞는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가장 이제 무난하게 볼 수 있다 이거죠. 좀 기력이 약하신 분들은 이제 기력 뭐 기본사활, 예, 이게 맞고요. 그래서 이 중급사활은 비교적 제가 봐도 한눈에 좀 어느 정도 두시는 분이다 그러면 한눈에 그냥 이해가 되실 정도의 난이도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고수분들은 묘수풀이, 유단자를 위한 묘수풀이 요런 게 이제 좀 땡기시고요. 어쨌거나 오늘 문제도 딱 요 문제도 보면은 원리만 알면 아주 간단한데, 그쵸? 지금 흑이 어떻게 하면 백돌 넉점을 잡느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수상전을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은요, 흑도 내수, 백도 내수인, 내수인데요. 그래서 첫 번째 수는 뻔한데 그 다음 수가 이제 정확히 둘 수 있느냐 이것입니다. 그래서 뭐 일단 무조건 수를 줄여야 되고요. 백이 나갈 때 이제 고민을 해야죠. 늘 거냐 젖힐 거냐. 근데 늘면은 그냥 입구자 정도 두면 도저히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젖히고요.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이 가만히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이제 이걸 외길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도 이제 또 두 가지가 있죠. 그냥 바짝 씌우느냐, 멀리서 떨어져 씌우느냐. 근데 바짝 씌우면은요, 백이 찌르고 젖힐 때 이렇게 단수 치고 단수 치고요. 뚫어버리면은 흑의 다음에 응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약간 이제 느슨하게 씌워야 되는데, 어차피 이렇게 둬도 백의 수는 세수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백이 이제 결국 여기를 나갈 수밖에 없을 때요. 이때 흑의 한 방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젖혀야 되는데요. 단수 칠 때 가만히 빠져듭니다. 그리고 따내면은 이렇게 찝어야 되는 거죠. 여기서 그냥 이렇게 흑이 아유 다 잡았다고 넘어가는 순간 이 수상전에서 백이 한 수 빠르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이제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수를 세 수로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요. 백이 이렇게 젖혀서 유혹을 패를 하자고 유혹을 해도 흑은 여기에 응하지 말고 잇고 이을 때 바깥쪽에서 쪼여, 쪼여서 이렇게 되면 백돌들이 어떻게 된다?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수순은 긴데 거의 외길 수순이어서요. 뭐 바로 어느 정도 두실 줄 아신다 그러면은 한 번에 이해가 되실 거라 이렇게 믿습니다. 자, 지금 흑은 이 백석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요 서점, 석점을 잡아야지 이곳 이제 여기도 가일수를 안 하고요. 또 귀에 백다섯 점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급하게 두면은 바로 여기를 끊는 수가 있는데요. 요렇게 백이 나오면 이게 단수치고요. 이때 백이 따주면은 좋은데, 예, 여기서는 그냥 이런 식으로 움직여 버리죠. 뭐 이렇게 두면요. 사실 이거를 이제 요렇게 두면은 뭐 빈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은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는데 뭐 이렇게 둬도 거의 뭐 결과는 비슷하죠. 이런 식으로만 둬도 따낼 때 막으면요. 어쨌든 흑은 이렇게 되면 이제 석점을 잡는데 실패하고요. 이건 그냥 뭐 막아서 끝장 나, 나, 나겠네요. 이쪽으로 치는 수는 이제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생각할 수 있는 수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뭐냐면은 이 석점을 잡아야 되니까 이제 바깥쪽에서 단수를 칩니다. 이으면 단수 치고요. 이렇게 두면은 단수 치고 나갈 때 축으로 몰려오는 건 도저히 안 됩니다. 이거는 뭐 난리가 나죠. 한 다음에 양단수를 당해서. 그래서 이때는 이제 장문을 치는 한 수인데요. 요때 백이 그냥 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나가주면 좋은데 그냥 흑 한 점을 따냅니다. 그리고 찝으면은 늘고요. 단수 치면 이렇게 있고 붙이면 그냥 나와서 이 변에 있는 한 점 때문에 백이 절묘하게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건데요. 이 석점을 무조건 흑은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야만 이 약점들이 다 사라지고 요 귀에 백다섯 점도 이제 위험해지는데요. 바로 요렇게 씌우는 것입니다. 그러면 백이 이어야 되는데 이때 있고요. 단수 치면 나오고 이을 때 꽉 틀어 막습니다. 나오면 젖히고요. 또 나오면 젖히고 이렇게 되면은 결국 이게 어떻게 된다? 더 이상 백이 갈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지금 흑은 이 중앙 백 넉 점과 수상전이 붙었는데요. 얘 당장 이렇게 보면은 흑은 지금 두 수밖에 없고요. 백은 세 수입니다. 그래서 그냥 수를 줄이는 거는 이제 부족한데요. 여기서는 흑이 아주 멋지게 잡는 방법, 백돌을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흑이 이렇게 두고요. 이걸 둔 다음에 요걸 양쪽으로 젖히는 것입니다. 양쪽으로 젖히게 되면은 이제 수가 한 수 느는데 여기서 진짜 그 여러분들 사족이라고 아시죠? 사족. 흑이 이것까지 활용하려고 하면 백이 젖혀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구 치면 있고요. 이거 두면 이렇게 해서 잡혀요. 그래서 흑은 반드시 이걸 그냥 두어야 되는데 뭐 이거 이제 한 점 끊어 먹혀서 깔끔하게 이제 넘어가는 것 정도는 허용을 해줘야 됩니다. 야, 너무 사람이 약, 욕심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번 문제는 이 흑 석점으로 백 넉 점을 잡는 요 연속 젖히기 양쪽으로 젖히기 기술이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문제, 문제인데요. 이게 의외로 쉬워 보이는데 쉽지가 않습니다. 예, 이거 푸시면 진짜 상당한 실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일단 백을 젖히기 위해서는 흑이 뭔가 여기를 젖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백이 요렇게 둡니다. 치중하면 이어버리고요. 젖히면은 뒤에서 막는 거죠. 그리고 흑이 치중하면은 막고요. 요렇게 이으면 빠져가지고 어떻게 된다? 백이 살게 됩니다. 그렇다고 흑이 이걸 먼저 찌르면은 백이 이어주면 고맙지만, 여기서는 그냥, 그냥 이렇게 한 집 만들고요. 찌를 때 빠지고 이으면 이렇게 이어버립니다. 이것도 이제 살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흑이 이거를 먼저 찌르는 수도 있는데 막아주면 젖혀가지고 깔끔하게 뭐가 된다? 백이 잡힌다 이거예요. 젖히고 호구 치면 단수 치고요. 이으면 젖혀가지고 잡힌다. 하지만 이때도 멋진 수가 있는데 바로 이렇게 꼬부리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들여다보고요. 백이 빠질 때 막으면 막고 단수 치면 이어서 어떻게 된다? 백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흑에게는 아주 특단의 대책이 한 가지 필요한데요. 과연 어디를 두면 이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둘 다 아니에요. 근데 정답은 약간 이제 의외의 곳인데, 바로 흑은 이곳을 이렇게 젖히고요. 백이 막을 때 찌르고 들어갑니다. 그럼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젖히면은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빈삼각을 두면은 여기 치중하는 수가 좋습니다. 이렇게 둬서 얼핏 봐서는 이제 백이 사는 것 같아 보이지만 단수 치고요. 따낼 때 이렇게 두면 이제 백다섯 점이 잡히게 되죠. 그리고 이걸 젖히면 이제 다른 응수가 없는데요. 요런, 요런 거밖에 없는데, 그럼 이제 붙여가지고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 포위당에 있는 흑돌을 어떻게 하면 살리느냐 이건데, 둘레 여덟 점은 이제 살려야 되는 거죠. 여기서 흑이 그냥 막으면은 이렇게 빠지고요. 호구 치면은 백이 아래로 빠집니다. 그리고 붙이면은 이렇게 두고요. 막으면은 밀고 들어와서 여기서 어떻게 된다? 흑이 잡히게 됩니다. 이 형태는요. 그래서 흑이 그냥 일반적으로 사는 건 쉽지 않아 보이고요. 뭐 이렇게 먼저 입구자로 두는 것도 있는데, 그러면 백이 빠지고 붙일 때 치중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잡히게 됩니다.
아주 특별한, 예, 특별한 이런 수순이 필요합니다. 이럴 때는 어느 정도 약간의 희생은 이제 감수를 해야 돼요. 음? 뭐냐면 이거를 먼저 이제 젖히는 건데요. 백이 젖히면은 요때 그냥 흑이 붙입니다. 그리고 단수 치면은 이제 단수 치고요. 백이 따낼 때 흑이 단수 쳐가지고 이제 두 집 내고 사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날일자로 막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는데요. 이 수가 진짜 깜짝 놀라게 하는 이러한 수법이죠. 바로 흑이 이렇게 두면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여길 치받고요. 찌르면은 맞고 이을 때 젖혀가지고 이 흑이 어떻게 된다? 그냥 자연스럽게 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중급사활 구십칠 강 다섯 문제를 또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푸실만 하십니까? 예, 요번 문제들 아주 재미난 문제들이었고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 구십팔 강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